안녕하세요. 가고파여행입니다. 오늘의 여행지는 대구에 있는 와룡산이기 때문에 동대구역에 도착했어요. 특이하게 생긴 이 열차는 대구 도시철도 3호선입니다. 2015년 4월에 개통된 대구 지상철로 교통수단으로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대구에서만 운영하고 있어요. 대구도시철도 3호선은 세계적으로 보아도 긴 거리를 운행하는 모노레일이라고 해요. 대구광역시 달서구에 있는 와룡산에 도착했습니다. 와룡산을 올라가는 경로는 다양한데 오늘은 불미골 공원을 통해 와룡산으로 올라가기로 했어요.
불미골.
봄철에 진달래가 가득 꽃피기로 유명한 와룡산답게 곳곳에 진달래가 활짝 피어 있었습니다. 녹음이 가득한 와룡산. 와룡산은 용이 누워있는 모양과 비슷하다고 해서 와룡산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 용이 승천하지 못하고 산이 되었다는 전설도 남아있어요. 와룡산 불미골 쉼터에는 방문객들이 쉴 수 있는 데크와 각종 운동기구들이 잘 조성되어 있었습니다. 불미골 쉼터에서 용두봉까지는 약 1.7km가 걸린다고 쓰여 있네요. 와룡산에는 곳곳에 표지판이 세워져 있어서 길을 잃을 염려는 없는 것 같아요.
100m 전망이네.
해발 299.6m의 대구 와룡산.
와룡산입니다.
탁 트인 대구 전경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 높지 않은 산인데도 전망이 무척 좋아요. 대구 와룡산 용두봉에 도착했어요. 용머리라고도 부르는 용두봉이에요. 용두봉에서 보는 대구의 전경입니다. 금호강이 흐르는 것이 보이네요. 와룡산에는 사찰이 둘 있는데 이곳은 와룡산의 대각사예요. 대각사는 규모가 작지만 조용하고 용두봉과 와룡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과 통합니다. 대구 와룡산의 성주사, 대각사보다 규모가 크고 건물도 여럿입니다. 성주사 앞까지 오가는 버스가 여럿 있어서 성주사를 방문하기는 용이한 편이에요. 와룡산에서 하산하고 만난 대구 금호강. 금호강은 대구광역시 달서구에서 낙동강 본류로 흘러들어가는 강입니다. 대구 와룡산 산행을 마치고 다시 동대구역으로 돌아왔습니다. 대구 와룡산 산행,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다음 여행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